안녕하세요, 봄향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방탄 랜박을 들고 왔어요. 두 가지 랜박을 들고 왔는데 하나는 무중복 랜박이고요. 여기 있는 건 파본 랜박이에요. 우선은 파본 랜박부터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방탄 일곱 배 파본 랜박인데요. 사실은 이 두 랜박 다 이전에 영상을, 판매 영상 올렸던 랜박들인데 판매가 안되고 계속 재고가 쌓이고 있어서 빠른 판매를 위해서 일곱 배로 애누를 해드렸어요. 원가는 택배 이만 칠천 원인데 팔가는 일곱 배로 애누를 하면은 금액대가 되게 적어져서 택보는 안되고 반택만 받아요. 그래서 파본 랜박은 반택포 삼천육백 원입니다. 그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참고로 파본 랜박이긴 한데 전부 다 파본은 아니고 세트를 구성하고 남은 장수도 포함되어 있어서 멀쩡한 파본이 없는 그런 물품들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랜박 가져가시면 어, 되게 여러 도안을 싸게 가져가실 수 있어서 이득이실 거예요. 이 파본 랜박은 이거 하나만 구성이 있어서 빨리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우선은 포카 이외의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장수는 다양해서 따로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우선은 도무송, 투명 스티커, 그리고 엽서들, 그리고 인증 컷, 그리고 단면 미니 슬로건이 들어가요. 포카 소개시켜드릴게요. 랜박은 전부 다 제 출처이기 때문에 출처 윤윤으로 남겨주시면 모든 엔차그램이 직판이 가능해요. 포카가 좀 섞여있을 수도 있어요, 도안들이. 이건 무광입니다. 여기도 리 포카들. 이 도안은 진짜 이뻐요.
단면이고요. 이것도 단면입니다. 폴라들은 단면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것도 단면이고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파본 랜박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반택포 삼천육백 원입니다. 재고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구매 원하시는 분은 바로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양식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랜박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음 랜박은 방탄 무중복 일곱 배 랜박인데요. 이 랜박에는 제가 예전에 재고를 찾다가 우연히 나온 진짜 옛날에 초창기 때 발주해서 진짜 발주 안 한 지 거의 몇 년 된 도안을 제가 찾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시는 못, 이제 다시는 못 볼 그런 도안이 들어있는 랜박이어서 진짜 빨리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원가는 택포 오만 천 원인데 팔 가격은 일곱 배 엔으로 해가지고 택포 칠천 원입니다. 그러면 소개시켜드릴게요. 우선은 포토티켓. 단면이에요, 다. 이렇게. 그 다음 엽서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도안의 엽서들을 다 넣었어요. 제가 조만간 방탄 개별 판매도 싸게 들고 올 것 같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미니 슬로건들. 아까 보셨던 도안. 이렇게 세 도안이 들어가요. 그리고 투명 다꾸 스티커까지 들어가고요. 모기도리 포카. 단면은 그냥 넘어갈게요. 아까 파본 랜박에서 보여드린 도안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포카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도안이 바로 이 도안인데 이 도안은 진짜 제가 거의 이, 삼 년 전에 발주를 했을 거예요. 이때 제가 무광으로 시키려고 했는데 아마 무광 발주가 처음이었어가지고 이때 아트지로 잘못 시켰던 기억이 나네요. 공통 뒷면이고요. 이렇게 시리즈라서 앞면만 보여드릴게요. 일곱 멤버 그리고 단체 도안에서 여덟 도안 세 장씩 해서 스물네 장이 이천 원이 원가였어요. 디자인은 참 예쁜데 제가 아트지로 발주해가지고 굉장히 아쉬웠던 도안이에요. 이런 도안이고요. 이렇게 진짜 희귀한 희소성 있는 도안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귀돌이 포카들.
이 랜박은 제가 아까 방금 보여드린 이 옛날 도안 빼고는 나머지는 다 제가 현재 있는 도안들 한 세트씩 무중복으로 다 넣은 그런 랜박이에요. 제가 옛날에 구성했던 랜박이라 가지고 까먹었는데 다른 분 출처가 한 세트 들어가더라고요. 이건 제가 그때도 출처를 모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아직까지도 출처를 모르는 도안이라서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어, 어차피 애누를 해드린 랜박이라서 덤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분 출처 도안 한 도안 들어가고요. 이 도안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제 출처라서 출처 윤윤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두 번째 랜박인 방탄 무중복 일곱 배 랜박이고요. 팔가는 백포 칠천 원입니다. 일곱 배 무중복 랜박 그리고 파본 랜박 소개시켜드렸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셔서 인사 없이 양식만 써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